현재 코카콜라에서 생산하는 환타는 아돌프 히틀러의 나치당이 집권하고 있었을 당시 독일에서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당시에는 대공황으로 인해 경기가 매우 나빴습니다. 그래서 실업자 구제정책 중 하나로 많은 공장 건설을 추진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미국의 코카콜라 생산시설이었습니다. 독일에서도 콜라는 곧 대중적인 음료가 되어 독일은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콜라를 많이 마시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Wow!
히틀러 또한 종종 마시며 좋아했다고 하니 그 인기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2차 세계대전 직전에 미국과 독일의 관계가 단절되자 미국은 독일에 경제 제재를 시행했고 미국에서 수입되던 코카콜라 원료 수입도 중단되어 독일의 코카콜라 공장은 가동 중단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당시 독일 코카콜라 지사장이었던 막스 카이트는 콜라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음료를 개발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새롭게 개발된 음료는 환타라고 이름 지어졌는데 판타지라는 독일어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당시 코카콜라 독일 지사장이었던 막스 카이트가 직원들에게 새 음료수의 이름을 공모하기 위한 회의를 개최했는데 아이디어들이 영 시원치 않자 답답해진 카이트는 상상력을 좀 발휘하란 말이야 라고 직원들을 윽박질렀고 한 직원이 재빠르게 환타라는 아이디어를 내어 그 이름이 그대로 채택되었다고 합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패배하고 미국 코카콜라는 독일의 코카콜라 공장을 다시 접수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코카콜라의 CEO였던 로버트 우드러프는 직접 방문하여 어려운 전시 상황에서도 공장을 유지하여 코카콜라를 지켜낸 막스 카이트를 코카콜라의 유럽 책임자로 임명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환타는 나치 독일을 상징하는 음료수이기도 했고 전시의 물자 부족 상황에서 젖을 재료로 긁어모아 만든 음료였기 때문에 단종되었습니다. 그러나 1950년대에 코카콜라의 라이벌인 펩시가 새로운 음료수 몇 종을 출시하자 코카콜라에서도 경쟁을 위해 나름 인기 있었던 음료수 브랜드였던 환타를 1955년에 부활시켰습니다. 다만 성분과 제조법은 예전의 환타와 완전히 달라진 제품이었습니다.